거절당하는데도 끌리는 그녀, 대체 왜 그런 걸까? 여러분, 혹시 한 번쯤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그녀가 싫어라고 말할수록 마음이 더 아리고 거절할 때마다 왠지 더 끌리는 그런 감정. 왜 우리 마음은 상처받을 걸 알면서도 계속 그녀를 떠올릴까요? 오늘은 바로 그 질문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중년 이성관계 코치로 이십 년 넘게 많은 분들의 사랑과 상처를 함께 들여다본 전문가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거절당하는데도 왜 우리는 그녀에게 끌릴까라는 깊은 심리를 파헤치며 중년 남자가 반드시 알아야 할 사랑의 진짜 기준을 함께 찾아볼 것입니다. 이 영상이 끝날 무렵 여러분은 사랑과 집착의 차이, 이성의 마음을 읽는 새로운 시선, 나 자신을 사랑하는 기준, 이 세 가지를 분명히 알게 되실 거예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삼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 잘해줄수록 무시당하는 남자, 왜 그녀는 떠날까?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정성을 다해 그녀를 챙기고 말없이 모든 걸 맞춰줬는데 어느 순간 그녀는 차가워졌고 결국 떠나버렸다는 그 씁쓸한 기억 말입니다. 중년의 어느 날 서울에 사는 오십이 세 박 씨는 자신이 이 년간 만난 여자에게 문자 한 통으로 이별을 통보받았습니다. 당신은 착하지만 설렘이 없어라는 말이었죠. 도대체 뭘 잘못한 걸까? 그는 자신이 했던 모든 배려와 헌신을 떠올렸습니다. 퇴근길에 데려다주고 생일 선물도 빠짐없이 챙겼고 그녀의 짜증마저 이해하려 했던 자신을요. 문제는 잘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깔린 자기 상실이었습니다. 그녀의 기분에 맞춰 자기를 잃어버리면 더 이상 그 남자는 남자로 보이지 않습니다. 심지어 그녀 입장에선 이런 남자가 오히려 만만해 보이기도 하죠. 여성은 기본적으로 긴장감을 느낄 때 이성적 끌림을 유지합니다. 너무 다 받아주는 사람, 갈등을 피하려고 자신을 눌러버리는 남자는 어느 순간 존재감 없는 남자로 전락해버립니다. 결국 관계의 균형이 무너지면 감정도 식게 되는 거죠. 여러분은 어떤가요? 혹시 잘해줬는데 왜? 라는 질문을 반복하고 계시진 않나요? 관계에서 중요한 건 내가 누구인가를 놓치지 않는 겁니다. 모든 걸 맞춰주는 대신 때로는 자신의 감정과 기준도 명확히 표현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녀도 당신을 하나의 독립된 존재로, 매력적인 남자로 바라보게 되니까요. 이. 그녀는 왜 싫다고 말하는 남자에게 더 끌릴까? 말끝마다 그래, 내가 맞아라고 해주는 남자보다 그건 아닌데 라며 가끔 제동을 거는 남자에게 여자가 더 끌리는 이유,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경기도에 사는 사십팔 세 이 씨는 최근 만난 여인에게 꽤 당혹스러운 말을 들었습니다. 오빠는 너무 착해서 재미없어. 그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자신은 항상 예의 바르고 요구하면 다 들어주었는데 왜 이런 말이 돌아올까? 여기엔 심리적인 긴장감이라는 요소가 작용합니다.
그녀가 싫다는 표현을 하는 남자에게 더 끌리는 이유는 그 안에 자기 확신과 경계 설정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거절하는 게 아니라 자기 기준이 명확하다는 신호죠. 이런 태도는 여성이 무의식적으로 이 사람은 나를 휘두르지 않고 중심을 지킬 수 있는 남자라고 느끼게 만듭니다. 반대로 뭐든 다 받아주는 남자는 편하긴 하지만 흥미를 잃게 만듭니다. 그녀 입장에선 마치 티비 리모컨처럼 언제든 켜고 끌 수 있는 존재처럼 느껴지는 거죠. 중년이 되면 감정은 더 섬세해지고 상대의 진짜 속내를 꿰뚫는 눈도 생깁니다. 그래서일까요? 거절할 줄 아는 남자, 즉 자기 감정을 감추지 않고 드러낼 줄 아는 남자에게 더 마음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에게 무조건 맞춰주고 있지는 않나요? 한 번쯤은 그건 좀 아닌 것 같아라고 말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오히려 그녀 마음속 깊은 끌림을 자극할 수도 있습니다. 삼. 몸은 허락하면서 마음은 절대 안 주는 여자들의 심리. 같이 침대는 나누는데 그녀의 마음은 늘 멀게 느껴지는 관계. 어쩌면 많은 중년 남성들이 한 번쯤 겪어봤을 씁쓸한 현실일지도 모릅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오십오 세 최 씨는 어느 날 여자친구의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우리 그냥 이렇게만 지내자. 깊은 건 바라지 마. 몸은 가까워졌지만 감정은 늘 벽을 사이에 두고 있던 그 관계. 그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이 정도면 나를 믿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도 했지만 그녀는 단호했습니다. 마음은 줄 수 없다고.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질까요? 그녀에게 육체적 관계는 외로움을 달래는 수단일 뿐, 진짜 감정은 철저히 닫혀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처받기 싫고 관계에 얽매이기 싫은 회피형 애착의 모습이죠. 또한 이런 여자는 스스로의 감정을 통제하면서도 남자 쪽이 더 깊이 빠지는 걸 이용하기도 합니다. 이런 관계에서 남자는 언젠간 마음도 주겠지라는 기대를 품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그녀는 이미 그 선을 명확히 긋고 있었던 거죠. 결국 남성은 계속해서 감정적으로 소모되고 자신이 무가치한 존재처럼 느껴지는 지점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지금 그런 관계 안에 있지는 않으신가요? 진짜 사랑은 감정과 육체가 함께 흐를 때 가능한 법입니다. 마음은 닫아두고 몸만 나누는 관계는 결국 당신을 더 외롭고 공허하게 만들 뿐입니다. 사. 필요할 때만 찾고 외로움 채우는 그녀의 진심은 한밤중에 울리는 연락. 지금 잠깐 볼 수 있어? 그녀는 늘 그렇게 찾아왔고 당신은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죠. 나는 그냥 외로울 때 불러내는 사람일 뿐인가? 서울에 사는 오십 세 김 씨는 그런 관계를 일 년 넘게 유지했습니다.
그녀는 힘들 때, 술에 취했을 때, 누군가 필요할 때만 연락했고 그 외엔 바쁜 척하며 거리를 뒀습니다. 김 씨는 늘 기다렸고 그녀가 오면 행복했지만 돌아가고 나면 이상하게 더 허탈해졌습니다. 이런 여성은 자신의 외로움을 채우기 위한 감정적 보상을 남자를 통해 얻습니다. 당신이 좋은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지금 당장 기댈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무관심하다가 필요할 때만 다정한 척 다가오는 거죠. 그녀는 진심이 없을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순간순간의 감정은 진심일 수 있지만 그것이 지속 가능한 사랑으로 연결되지는 않는다는 게 문제입니다. 오히려 관계를 도구처럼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물어보셔야 합니다. 이 관계에서 나는 무엇을 받고 있는가? 단순한 애정 표현의 감동에 자신을 희생하다 보면 결국 남는 건 상처뿐입니다. 관계는 일방향일 수 없습니다. 누군가의 감정 쓰레기통이 되지 않으려면 나 또한 원하는 사랑의 기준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필요할 때만 찾아오는 사람에게 내 시간을 내어줄 이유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오. 사랑 없이 요구만 늘어나는 여자의 패턴. 처음엔 다정했습니다. 말 한마디에 미소 지었고 자주 연락도 주고받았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녀의 입에서 나오는 건 부탁, 요구, 심부름뿐이었습니다. 마음은 식은 채 손은 계속해서 당신을 향하고 있는 여자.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부산에 사는 오십팔 세 정 씨는 여섯 개월간 만난 여인에게 한 달에 두세 번씩 소액을 보내주며 데이트를 이어갔습니다. 당신밖에 없어요라는 말에 혹해 지갑을 열었지만 정작 그녀는 따뜻한 말도 애정 표현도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대신 이번엔 이것 좀 도와줘요. 당신은 그런 거 잘하잖아 라는 말만 늘었습니다. 이런 여성은 사랑보다 편의성을 추구합니다. 정서적 애착보다는 자신의 욕구를 채워줄 대상이 필요한 거죠. 마치 에이티엠기처럼 필요할 때만 꺼내 쓰고 나면 다시 거리 두는 방식. 그리고 그 이면엔 이 사람은 날 떠나지 않을 거야 라는 확신이 깔려 있습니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자신을 희생하며 한쪽만 계속 주고 있다면 그건 관계가 아닙니다. 거래에 가깝죠. 문제는 그걸 알면서도 혹시 이번엔 다를까라는 기대를 놓지 못하는 남자의 마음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사랑을 받고 계신가요? 아니면 기능적인 존재로만 쓰이고 있진 않나요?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나 또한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걸 잊지 않아야 합니다. 애정 없는 요구가 계속될 때 이건 아닌 것 같아라고 말할 줄 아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육. 남자로 안 보이는 순간 그녀가 당신을 보는 시선. 한때는 눈빛 하나에도 설렘이 있었고 손끝 스침에도 떨림이 있었는데 지금은 어떤가요? 아무리 가까이 다가가도 그녀의 눈빛은 무심하고 건조하기만 합니다. 왜 남자는 남자로 보이지 않는 순간이 오게 되는 걸까요? 인천에 사는 육십 세 김 씨는 연하의 여성과 일 년 넘게 교제 중이었습니다.
처음엔 뜨거웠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점점 무관심해졌고 어느 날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이제 오빠는 그냥 좋은 사람이야. 이성적인 감정은 없어. 그 순간 김 씨는 깨달았습니다. 그녀에게 자신은 더 이상 끌리는 남자가 아니었다는 걸요. 여성이 남자를 이성으로 인식하지 않게 되는 이유는 단순히 외모 때문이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자기 주도성입니다. 의견이 없고 늘 끌려다니며 자존감 없이 행동하는 모습은 여자의 감정을 차갑게 식게 만듭니다. 결국 존중이 사라지면 매력도 함께 사라집니다. 여자는 자신만의 세계가 뚜렷한 남자에게 끌립니다. 생각이 분명하고 무언가에 몰두하고 있으며 자기 삶의 중심을 잃지 않는 사람. 그런 남자만이 오랜 시간 동안 남자로 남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그녀에게 단지 좋은 사람으로만 보이고 있지는 않나요? 남자로서의 매력을 되찾기 위해선 먼저 자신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삶의 중심이 상대가 아니라 나 자신일 때 비로소 그녀의 시선도 다시 당신을 향하게 됩니다. 칠. 말은 안 하고 침대로 도망치는 관계의 위험. 싸우고 난 후 사과 한마디 없이 다가오는 그녀. 말없이 포옹하고 결국 침대로 이어지는 흐름. 순간은 달콤했지만 마음은 여전히 얼어붙어 있던 경험. 여러분도 있으신가요? 경기도에 사는 오십사 세 조 씨는 여자친구와 다툰 후 늘 같은 패턴을 겪었습니다. 대화는 생략되고 그녀는 조용히 몸을 기대왔죠. 그는 그게 화해의 방식이라 믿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관계는 점점 더 무거워졌습니다. 감정은 쌓였고 해결은 되지 않은 채 매번 육체로 덮어버렸습니다. 이런 방식은 결국 서로를 더 멀어지게 만듭니다. 갈등을 감정적, 언어적으로 풀지 않고 육체적 접촉으로만 해결하려 하면 겉으론 가까워 보여도 내면은 점점 고립됩니다. 여성 역시 감정을 말로 풀기보다는 관계로 해소하려 할 때가 있지만 그건 일시적인 위안일 뿐 문제 해결이 아닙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관계에선 대화와 감정 공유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몸만 가까워지고 마음이 닫혀 있으면 그건 진짜 친밀감이 아니라 회피의 패턴일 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마음으로 사랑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침대 위에서만 안정을 찾고 계신가요? 관계의 진짜 회복은 침대가 아니라 말과 공감에서 시작됩니다. 때론 어색하고 불편하더라도 감정을 나눌 용기를 내보세요. 진짜 친밀함은 바로 그곳에서 자라납니다. 팔. 같이 있어도 혼자 늙는 관계, 그 허무함의 끝. 늘 곁에 있는 사람인데 이상하게 외롭습니다. 같이 밥을 먹고 같은 공간에 있어도 대화는 줄었고 웃음도 사라졌습니다. 관계는 유지되지만 정작 마음은 더 멀어졌다는 느낌. 많은 중장년 남성들이 겪는 깊은 외로움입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구 세 이 씨는 동거 중인 연인과 칠 년째 함께하고 있습니다. 겉보기엔 안정적인 관계지만 하루에 나누는 대화는 고작 몇 마디. 손을 잡는 일도 눈을 마주치는 순간도 점점 사라졌죠. 그는 문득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같이 늙어가긴 하는데 정말 함께하고 있는 걸까? 이런 관계는 겉으론 평온하지만 정서적으로는 완전히 단절된 상태입니다. 일상은 공유하지만 감정은 고립돼 있고 서로의 세계엔 점점 더 무관심해지는 상황. 어느새 사랑은 의무와 습관으로 바뀌어버린 거죠. 문제는 이런 관계가 가장 위험하다는 겁니다. 다툼이라도 있다면 감정의 불꽃이 남아있다는 뜻이지만 완전한 무심함은 포기와 다를 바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군가와 같이 살고 계신가요? 아니면 그냥 곁에 있는 삶을 살고 계신가요? 함께 나이 들어간다는 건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라 감정도 계속해서 공유해야 하는 일입니다. 작은 대화, 사소한 터치, 마음을 묻는 한마디. 그게 사랑을 늙지 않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중년 남자가 반드시 알아야 할 사랑의 기준. 그동안 여러 관계를 함께 들여다보았습니다. 잘해줘도 외면당하고 거절하면서도 끌리는 그녀의 마음, 몸만 가까운 관계, 필요할 때만 호출되는 패턴, 그리고 말없이 침대로 이어지는 일들이 우리의 마음을 얼마나 지치게 했는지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이기 이전에 스스로 사랑받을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은 요구가 쌓이는 창고가 아닙니다. 성적 친밀감만으로 유지되는 감정도 아닙니다. 서로의 마음을 향해 다가가고 대화로 감정을 공유하며 때로는 마주 앉아 진심을 털어놓는 과정이 있어야 진짜 관계가 됩니다. 진정한 사랑의 기준은 상대의 요구를 다 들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것과 필요로 하는 것을 분명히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있고 상대도 그걸 존중할 때 비로소 서로의 세계가 연결되는 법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지금의 관계에서 진짜 사랑을 느끼고 있나요? 혹시 지금까지 남을 만족시키는 사랑을 해오진 않으셨나요? 이제는 나 자신을 존중하는 사랑, 감정과 마음이 함께 흐르는 사랑을 기준으로 삼아보세요. 그 기준 위에서 섰을 때 비로소 진짜 관계가 여러분 앞에 모습을 드러낼 것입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삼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